자, 달맞이길. 여기는 또 산포길 캐놨네. 이 포가 1.8km가. 자, 저 위에 해마루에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청사포로 갈 거거든요. 자, 다운을 또 한번 하면은 또 어필을 해야 돼. 어차피 그 숙명인데. 청사포 항을 호스팅 가겠습니다. 그리고 청사포 다리돌 전망대 하고요.
10km를 이동하였으며 3시간 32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다운만큼 어필을 또 해야 돼. 행복한 도시 어촌 청사포라. 그 길로 가야 되겠죠. 소개하는 게 목적이니까. 아유, 다운은 좋다마는 나중에 <laughs> 올라가면은 나중은 나중 일이고, 이 길이 청사포 오리지널 길입니다. 청사포도 많이 변했어. 하기야 뭐 안 변한 곳이 어디 있겠노? 내 집 빼고. 스카이캡슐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참 코로나가 아니면은 청사포 정거장이죠. 자, 미포 방면입니다. 자전거를 끌고 가는 건 된다 그러니까 가봐야 되겠다. 너무 어려워. 40km, 40km 아니고 4km. 수민이네, 조개구이. 하민이네, 하진이네, 수민이네. 두 집이 쌍백이죠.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나는 가난하니까. <laughs> 청사포 당산. 소나무가 300년 됐네. 청사포 비. 행복한 도시 어촌 청사포. 푸른 모래포구 청사포는 도시에서 보기 드문 한적한 어촌 풍경을 간직하고 있다. 금실 좋은 어부 부부의 애틋한 전설이 전해오는 망부송도 청사포의 명물이다. 어부의 아내는 이 소나무에 올라 고기잡이 나간 남편을 하염없이 기다렸다고 한다. 하나는 하얀 옷을 또 하나는 붉은 옷을 입고 마주보고선 쌍둥이 등대의 다정한 모습도 아름답기 그지없다. 바닷가에는 이렇게 슬픈 이야기가 많네. 청사포 항이 되겠죠. 하얀 등대, 빨간 등대. 출항할 때하고 입항할 때하고 이 노선이 다르다 이 말이지. 저기 강태공도를 보세요. 좀 사묵지. 여기가 끝집이네. 방갈로 끝집. 더 이상은 갈 데가 없습니다. 끝이라.
자, 자전거를 휴대했으니까 등대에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이 걸어 다니는 거는 부담스러워서 못 걸어 다닌다고. 자전거 아니면. 날만 조금만 선선해지면 좋을 텐데. 등대에 가족 단위로 왔네요. 보기 좋습니다. 청사포 어항 함방파제 등대. 5초에 한 번씩 초록 불빛을 깜빡해가지고 배들의 항로를 알려준답니다. 바우산 배 동해나무순 철길. 저기 해변열차가 지나가네. 방금 갔다 온 해마루도 보이고요. 당겨볼까? 네, 저기 정자 있는 데 갔다 왔죠. 그리고 우측에 있는 건물은 군부대 건물입니다. 망망대해를 이럴 때 두고 하는 말이다. 망망대해다. 자, 여기가 청사포항. 저 멀리 청사포 다리돌 전망대가 보이죠. 저기도 갈 겁니다.
오늘 내일.
아, 강태공의 모습들. 이 법을 투척해가면서. 아, 이제 나는 낚시는 안 해. 아, 차라리 자전거 타는 게 낫지. 자, 마을버스가 해운대 2번. 장사는 그냥 타고 왔는데, 오늘은 자전거를 휴대했으니까 빨간 등대도 가봅니다.
자, 하얀 등대에서 빨간 등대로 넘어왔습니다. 자, 청사포 땅집.
여기 청사포 이쪽으로 맛집이 어디? 여행객이 물어보는데, 아니, 저 해운대 쪽이라도.
옛 동해남부선 철길. 조개구이 하진이네. 저 뒤에 도인네. 너무 비싸. 저기 보수공사하는가 봐. 사람이 없네. 이 뭔 공사래? 아, 다릿돌 전망대. 확장 공사하는가 봐. 야, 이거 진짜 많이 걸린다. 2년 걸린다. 그렇구나. 이 길을 다 걸려가면 4km가 넘어요. 부담스럽더라고, 내 한 걸어 보니까. 아준아, 기차다.
손공 장군비.